야, 넌 주기가 되게 딱딱 맞는다.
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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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이걸 마지막으로 다 주면 되는데 음 이거를 이제 이, 아 뭐야 깜짝이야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장착을 이렇게 하는데 장착을 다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됐다. 이제 장착된 걸 다시 타고 흥이나 마련하러 가야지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아이 그 바퀴 좀 잘 나올 거야. 아이 참. 아 뭐야, 너 왜 누워있어? 몰라, 누워있어 아까부터. 날아오는 척하면서 오기. 아이 진짜. 아 뭐야, 나 왜 이렇게 자. 아이 다시 그냥 가갖고. 음. 아니 근데 왜 여기 온 거임? 뭐야, 일단은 왔어. 맞아, 아무 이유도 없던데. 여기부터 더빙돼. 더빙 더빙 더빙. 뭐야, 왜 그래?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.
랄랄라 랄랄랄라. 응? 나는 모르겠고 나 먼저 간다. 수고해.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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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작전상 살려줘요. 저 여기 갇혔어요. 살려줘요. Help me, help me, help me.